자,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깨 통증의 최강자 회전근개 파열과 충돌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형외과 임대희 전문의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전근개 파열, 뭐 충돌, 무시무시합니다.
네, 네.
네, 와, 파열이 뭐가 찢어진다는 것 같은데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일단 첫 번째 이 사례자분은요, 52세신 남성분이신데 배드민턴을 치고 난 뒤부터 팔이 잘 이렇게 안 올라가고 특히 밤에 잘 때 통증이 너무 심했다고 하거든요.
네.
혹시 이게 뭐 이런 어떤 증상에 속하는 겁니까? 왜 그런 걸까요?
이제 운동을 하고 나서 어깨가 아픈 분들이 사실 되게 많이 오시고요.
네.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의사들은 <clears throat> 이 원인이 어떤 걸까 이런 걸 이제 구별을 하고 찾아보는데요.
네.
보통 이제 특히 이제 밤에 잠잘 때 아프다. 밤에 잠잘 때 아프면 어깨가 진짜 아픈 거거든요. 밤에 야간통이 특징이고 팔을 들 때 아프다. 옆으로 특히 이렇게 들 때 아프다. 그리고 배드민턴을 되게 오래 쳤다. 그러면은 의사는 회전근개 증상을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 회전근개 손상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조금 염증만 있는 걸 수도 있지만은 좀 찢어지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 그게 되게 오래돼서 완전히 끊어지는 것도 있을 수가 있죠.
회전근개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 거예요?
네, 회전근개는 보면 그냥 어깨를 이렇게 드는 그 근육 힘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거기 있는 네 개의 근육 힘줄을 그거를 이제 회전근개라고 하는데 그 이제 그 어깨 질환은 사실 일반인들은 그 구별하기가 되게 어려우세요.
어깨 쪽. 네. 네. 네.
되게 다양한 증상이 뭐 오십견도 있고 회전근개 손상도 있고 또 석회성 건염도 있고 막 이러기 때문에 그 구별하시기는 어려운데,
어머. 아, 어깨 질환도 되게 다양하게 뭐가 많네요.
네네네.
오.
그래서 제가 이제 회전근개 질환하고 충돌증후군에 대해서 이제 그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자, 이게 어깨입니다. 어깨가 이렇게 이제 어깨뼈가 있고 이게 팔뼈가 있고요.
어깨. 네.
그 주변을 싸고 있는 네 개의 힘줄을 가지고 우리가 통틀어서 회전근개라고 그러거든요. 여기 보시면 모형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어깨가 이제 움직이면서 이런
앞으로 들고.
식으로 앞으로도 하고 뒤로도 하고 이렇게 하겠죠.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나이가 들면 우리가 피부도 변하고 주름이 지듯이 이 뼈들도 나이가 들면서 변화를 겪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 뼈들이 이렇게 이제 돌출되기도 하고 뼈가 뾰족뾰족해지기도 하고 그런 변화를 겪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깨가 이제 회전근개가 이렇게 뼈 근처를 움직이면 옛날엔 괜찮았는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마찰 같은 게 될 수가 있겠죠?
네. 으흐, 그냥 이게 모형만 봐도 막 뭔가 시리고 아픈 느낌이 듭니다.
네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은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마찰한다고 그래서 마찰 내지는 충돌.
마찰로. 네.
그래서 충돌증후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하.
그래서 충돌증후군하고 회전근개 질환은 다른 게 아니고요.
네.
충돌근이 원인이 되면은 그 밑에 있는 회전근개가 계속 염증을 일으키면서 이게 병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회전근개 질환의 여러 가지 그 스펙트럼 중에서 가장 심한 거는 이제 파열로 가는 거고, 초기 단계면은 이렇게 염증을 일으키는 충돌증후군이라 우리가 범주를 얘기를 하긴 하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전혀 별로 다르지 않은 그 비슷한 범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야, 아니, 그러면 아까 그 배드민턴 치다가 팔이 안 올라갔다는 게 배드민턴이 원인일 수 있는 겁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하면, 그래요?
원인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그 자기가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퇴행성 변화에는 타고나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그 심하지 않은데 다른 사람보다 그 험하게 일을 안 했는데도 손끝에 관절염이 심하게 오는 분들이 있고요.
네.
또 어떤 분들은 무릎 관절염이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회전근개 질환도 약간 생기는 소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회전근개 질환을 설명한 걸 두 가지로 봐요. 그러니까 원래 내가 타고나는 그 내적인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외적인 원인도 있겠죠. 그 외적인 원인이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뼈가 자라면서 부딪힌다든지 아니면은 배드민턴을 자꾸 격렬하게 친다든지 이러면 이제 그게 외적인 원인이 되면서 회전근개 질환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 어쨌든 충돌 증후군으로 인해서 회전근개가 찢어지는 게 파열이잖아요.
네. 네, 네.
찢어지면은 꿰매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수술해야 되는 거죠.
파열이 됐다고 다 수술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부분적으로 염증이 생긴다든지, 뭐 아니면 부분적으로 좀 이렇게 패인다든지 이럴 때 다 수술할 필요는 없어요.
그럼 비수술적인 치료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은 염증 치료에 공통된 거, 소염제를 먹고 운동을 하고 있으면 그런 운동을 좀 쉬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팩이나 그런 물리치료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이제 도움이 되고요.
네.
이제 어깨에서는 특히 염증이 심할 때는 통증이 심하니까 염증을 가라앉히는 주사를 어깨에 직접 주사해주죠.
네.
그걸 잘하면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네.
스트레칭 운동 같은 걸 좀 많이 시켜주기도 하고 물리치료 같은 거, 또 충격파 치료 이런 것도 보조적으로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렇게 이제 하는데도 이게 진행이 돼서 파열로 간다.
너무 파열이 자명한데 그거를 수술하겠다 너무 밀어놓는 것도 또 현명한 건 아니에요.
네, 그걸 스스로 판단을 하면은 절대 안 되겠죠.
전문가한테 의뢰를 하셔야죠.
그렇죠? 아니 근데 어쨌든 파열이 이렇게 됐다 쳤는데도 막 통증이 그렇게 심하지 않고 일상생활 가능하다. 그러면 나중에 그 파열된 게 다시 이렇게 원상복구 되기도 합니까?
부분 파열일 때는 치료를 잘하면 거기에 찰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단계를 넘어가면, 그걸 넘어가서 이제는 그런 방법으로 회복이 안 될 때는 그런 치료를 자꾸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시간을 좀 더 이렇게 소모하는 걸 수 있죠.
평상시 예방법 같은 건 없습니까?
평상시 예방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나이가 들어서 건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잖아요.
네.
나한테 맞는 운동이 있고 맞지 않는 운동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평소에 어깨가 좀 아프고 어깨 아까 하신 것처럼 염증 같은 걸 치료도 받고 이런 분이 만약에 배드민턴을 한 20, 30년 열심히 쳤다. 그럼 그 당시에는 좋을 수가 있는데 그게 어깨 자체에는 안 좋을 수가 있죠.
네.
나이가 들어서 항상 운동을 하실 때 주의를 하실 거는, 예전에는 그 준비 운동을 10분 하고 50분 운동 시키잖아요. 나이 든 반대로 해야 돼요. 50분 준비 운동하고 10분 본 운동을 한다는 자세로 해야 돼요. 그래서 어깨는 끊임없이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모든 질환이 뭐 초기에 예방하는 게 중요하듯이 어깨도 초기에 막아야 악화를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편은 손목 터널 증후군으로 찾아올게요.